안녕하세요. 당민리뷰의 당민입니다. 영화 아담 채플린은 감독이랑 각본, 주인공, 그리고 심지어 음악까지 임마누엘 디 산티라는 사람이 맡았습니다. 한마디로 이 임마누엘 디 산티의 원맨쇼라고 보시면 되고요. 몸이 정말 좋죠. 무슨 뭐 보디빌더 수준인데 왠지 좀 자기 몸매 자랑을 하려고 만든 영화 같기도 하고 또 엄청 촌스럽죠. 그런 쌍팔년도 헤비메탈 하는 락커를 연상케 하는 가죽 자켓을 입고 또 피와 폭력의 향연을 보여주는데 대중성은 하나도 없는 아날로그 B급 컬트의 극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제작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름이 네크로스톰입니다. 이름 자체부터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. 시체폭풍, 뭔가 좀 흑화된 느낌이랄까요. 이탈리아 공포 관련 컨텐츠 제작사입니다. 이 제작사가 이제 꾸준히 잔혹한 고어 영화, 뭐 고어 게임까지 만들고 음악을 분야를 가리지 않고 정말 문어발식 경영으로 싸구려 공포 컨텐츠들을 생산해서 배포를 하고 있는데 심지어는 뭐 피규어도 만들고 티셔츠 같은 굿즈도 팝니다. 참 뭐 네크로스톰 제작사 홈페이지나 이런 걸 보시면은 출시되는 영화 라인업 제품들의 이제 표지랑 예고편 같은 거를 보시면은 진짜 진짜 그럴듯해 보여요. 야, 이건 뭐 대작인가 막 살벌하다 막 이러면서 막 좀 표지에 낚여가지고 이런 삼류 영화가 다 있냐 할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99%입니다. 하지만 뭐 왠지 모르게 일부러 삼류를 찾는 사람도 있거든요. 5성급 호텔에 음식을 먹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불량식품도 먹는 그런 게 있잖아요. 이런 영화도 뭐 니즈가 있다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요. 그리고 또 희한한 게 이게 계속 영화를 만듭니다. 이 제작사가. 예산이 어디서 나오는지는 저도 참 대체 어떤 병맛을 보여줄까 하고 좀 궁금하게 만드는 묘한 그런 제작사고요. 당신이 본 영화 중에 뭐 좀 삼류인 영화가 뭐냐고 묻는다면은 최근에 좀 비판을 많이 받았던 뭐 리얼 같은 영화도 사람들이 보고 좀 별로였다 말을 하지만 그것도 의견이 갈릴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리얼 같은 경우는 미장센이나 이런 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김수현 씨의 연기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좀 감상 포인트는 있었는데 아담 채플린이라는 작품은 누가 봐도 그냥 뭐 이건 진짜 삼류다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괴작이다. 물론 뭐 제 기준에서는 이제 삼류라는 의미가 좀 달라요. 볼 가치가 없다, 시간 낭비다, 뭐 이거는 인생의 낭비다 이런 포인트가 아니라 쌈마이스러움과 막장스러움, 뭐 어이가 없는 전개, 허접한 연기, 막 이런 기묘한 매력이 있다, 이런 의미로서의 삼류라는 거고요. 정말 뭐 퀄리티는 할 말이 없죠. 이게 2011년 작품입니다. 영화라고 하기도 좀 민망한 뭐 느낌인데 동아리 학생이 만들었다 해도 믿을 정도의 퀄리티죠.
좀 장점이라면 개인적으로 과장된 특수효과 하나가 굉장히 흥미롭죠. 너무 과장됐기 때문에 오히려 잔인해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8, 90년대 전대물 느낌의 흥미를 느낄 사람이 상당히 있다고 보고요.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좀 다크 히어로적인 캐릭터. 네크로스톰이란 제작자는 2018년 현재도 작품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, 좀 아무리 이게 삼류 뭐 병맛 영화를 만드는 제작사라고 해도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. 내공이 쌓였는지 뭐 모르겠는데 최근에 나온 작품들은 퀄리티가 존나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약간 아쉽다고 해야 하나? 그런 허접함에 반했는데 그래도 특이한 영화를 만드는 그런 제작사가 있다는 것 자체가 문화의 다양성 이런 거에 있어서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작품 같은 것도 많이 기대가 되는 제작사입니다. 이상 아내의 복수를 위해서 악마랑 계약을 한 남자 아담 채플린 리뷰와 제작사인 네크로스톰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알찬 정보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